65세 이상이라면 그냥 들어옵니다. 자동 지급 지원금 5가지. 어르신, 매달 자동으로 들어오는 돈이 있다는 거 아세요? 65세 이상이면 신청만 해도 자동으로 받을 수 있는 지원금 5가지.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. 기초연금. 매달 최대 33만원이 통장에 자동 입금됩니다. 한 번만 신청하면 평생 받으세요. 두 번째. 노인교통카드 지원금. 교통비 부담 확 줄어듭니다. 전국 지자체마다 매달 2에서 5만원. 세 번째. 전기요금 할인. 여름 겨울철 전기료 걱정 끝. 매달 자동으로 최대 2만원 할인 받으세요. 네 번째. 통신비 감면. 핸드폰 요금 매달 1만 1천원 자동 할인. 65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. 다섯 번째. 건강보험료 경감. 소득 적으면 건강보험료도 줄일 수 있어요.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문의하세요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. 우리 부모님께도 꼭 알려드리세요.